음, 안녕하세요.
안녕하세요.
안녕하세요. 저는 진행자 손미나입니다. 지금부터 우리 지구 절대 지켜, 지구를 지켜줘 게임을 시작하겠습니다. 여러분, 환경에 대해 얼마나 잘 알고 계신가요? 오늘 지, 진행할 우리 지구 절대 지켜, 지구를 지켜줘 게임은 여러분들이 환경에 대해 얼마나 잘 알고 있고 지구를 지킬 능력이 있는지 알아보는 테스트입니다. 물론 문제는 아주 어려울 예정입니다. 저희가 아, 의자 아래에 팻말을 두었습니다.
아,
음,
팻말 모양은 지구 모양과 재활용 모양이 있고요. 구호는 환경과 관련하여 어, 여러분들이 원하시는 걸로 결정하시면 됩니다.
음.
결정이 끝나면 말씀해 주세요.
제가 약간 지구 모양이네요.
전 재활용인 것 같은데.
구호는 어떻게 할까요, 저희?
뭐 하고 싶으세요?
저는 약간 지구 지켜줘 약간 이런 걸 생각하다 보니까 초록 이런 게 떠올랐어요. 그린 초록. 그래서 저는 초록으로 하겠습니다.
음, 저는 깔끔하게 환경으로 하겠습니다.
첫 번째 문제입니다. 제시된 보기를 보고 일반 쓰레기와 음식물 쓰레기를 구분하세요. 제한 시간 오 초.
음, 초록! 어, 제 생각에는 일, 이 번이 음식물 쓰레기 같고 삼 번이 일반 쓰레기 같습니다.
땡! 틀렸습니다.
왜? 뭐지?
너무 어려운데?
그러니까 첫 번째 문제부터 너무 어려운데요? 뭐지?
환경! 저는 일 번이 일반 쓰레기고 이, 삼 번이 음식물 쓰레기인 것 같아요.
오, 오!
맞았습니다. 종량제 봉투에 버려지는 일반 쓰레기는 소각하거나 매립을 하고 음식물 쓰레기는 수거되며 가축의 사료나 퇴비를 만드는 재료로 재활용됩니다. 육류의 딱딱한 뼈는 사료에 적절치 않기 때문에 일반 쓰레기로 분류되고 수분기가 있고 부드러운 과일의 껍질은 음식물 쓰레기로 분류됩니다.
음, 음.
저희가 화면 하나를 보여드릴 텐데요. 여기서 주인공이 하는 행동 중에 환경보호 수칙을 어긴 행동을 맞춰주시면 됩니다. 구체적으로 무엇을 잘못했는지 설명해 주시면 됩니다. 그럼 바로 보시죠.
아, 배고파.
와, 마라탕.
맛있겠다.
완전.
맛있겠다.
아, 와, 맛있게, 진짜 맛있게 먹는다.
그니까요.
아, 잘 먹었다.
맛있겠다.
아, 치워야겠다.
음.
분리수거 끝.
주인공이 환경보호 수칙을 어긴 행동은 무엇일까요?
초록, 초록. 비닐을 그냥 일반 쓰레기통에 버린 장면이랑 그 다음에 그 음료수병 라벨지를 안 떼고 플라스틱에 버린 게 있었거든요. 그거 하나랑 하나가 뭐였지?
환경!
아.
비닐을 일반 쓰레기에 버린 거랑요. 라벨지를 안 떼고 플라스틱을 버린 거랑 마라탕 용기를 깨끗하게 세척하지 않고 버린 거?
맞았습니다!
우!
여러분은 평소에 배달 음식을 자주 시켜 드시나요?
네, 마라탕 진짜 많이 먹어요.
냉! 아, 마라탕 완전.
음.
여러분의 얘기 잘 들었습니다. 아무래도 제일 좋은 건 일회용기 사용을 줄이는 것이겠죠? 배달보다는 포장, 일회용 포장보단 다회용기를 활용한 포장이 더욱 좋겠죠? 용기는 깨끗하게 씻어 햇빛에 말리고 다 마른 용기는 분리수거통에 넣어주세요. 음료수는 라벨지를 떼고 내용물을 깨끗이 씻어 말려 분리수거해주세요. 부득이하게 일회용기 재활용품이 나왔을 때는 분리수거하는 자세를 잊지 않으셨으면 좋겠습니다.
네.
냉!
이제 잠깐!
어?
응?
긴급 상황입니다.
갑, 갑자기?
예?
여러분의 계정으로 메일이 하나 들어왔습니다.
예?
지금 빨리 화면을 켜고 각자의 메일함에 들어가 주세요.
어, 뭐지?
무슨 메일, 무슨 메일?
무슨 메일, 무슨 메일이 왔길래?
어?
어?
어? 저, 잠깐만.
뭐야? 뭐 온 게 없는데요?
이, 잠깐만.
하하하!
왜? 왜 그렇게 웃으시죠?
<laughs>
여러분들은 속았습니다.
네?
네?
장난이고요. 메일함을 연 이유는 따로 있습니다. 여러분들은 메일 하나에도 디지, 디지털 탄소 발자국이 생긴다는 것을 알고 계셨나요?
응?
이메일 데이터를 보관하기 위한 데이터 센터가 이십사 시간 가동될 뿐만 아니라 내부에서 발생하는 열을 막기 위한 냉각 장치가 엄청난 양의 에너지를 소모한다고 합니다. 이메일 한 통에 사 그램의 이산화탄소가 발생한다고 해요. 그럼 여기서 두 분의 메일을 안 보고 갈 수 없겠죠? 지금 바로 환경 씨와 초록 씨의 이메일 개수는 몇 개인지 확인해 주세요.
어. 그러면은 환경 씨 먼저 얘기해 주세요.
저는 이백십이 개 있어요.
어? 이백십이 개밖에 없다고요? 저는요, <laughs> 네 자릿수인데요, 무려 천육백구십 개가 있답니다.
아유, 여러분 메일함을 확인하니까 어떤 생각이 들으셨나요?
왜 그렇게 한심한 눈으로 쳐다보세요?
음.
근데 반성은, 반성은 해야 되겠다는 생각이 확실히 듭니다. 제 메일 개수가 많다는 거에서 놀랐고, 그리고 제가 또 환경오염을 일으키는 주범이 아닌가 <laughs> 이런 생각이 또 들게 되네요.
저도 빨리 가급적 자주 메일을 정리해야겠다고 생각하고 있습니다.
아, 저도요, 저도요.
이제 메일 보면 메일 지우는 거예요. 모두 같이 약속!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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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자, 그럼 다, 다시 문제로 가볼까요?
네네.
네.
다음 문제입니다.
미국의 하와이와 캘리포니아 사이에 있는 북태평양 바다 위의 거대한 쓰레기 더미를 일컫는 단어로 태평양 거대 쓰레기 지대라고도 불리는 이것은 무엇일까요?
저 압니다. 서로 자신 있게 대답할 수 있습니다. 쓰레기 섬입니다.
음.
맞았습니다.
오, 그런 게 있어요.
쓰레기섬은 천구백구십칠 년 여름 찰스 무어라는 인물이 엘에이에서 하와이까지 요트로 횡단하는 경기에 참가 중 발견한 거대한 쓰레기섬으로 무려 우리나라의 열여섯 배 면적에 달합니다. 주로 북서태평양 어장 동쪽에 분포되어 있는데 구십 퍼센트가량이 썩지 않는 비닐과 플라스틱류로 이루어졌다고 해요. 한 환경단체에서는 쓰레기 문제에 관심을 유도하기 위해 세계 해양의 날을 맞아 태평양 쓰레기섬을 정식 국가로 인정해 줄 것을 유엔에 신청하게 되고 쓰레기섬은 공식 국가가 되었답니다.
드디어 우리 지구 절대 지켜 지구를 지켜줘 게임이 끝났습니다.
와!
수고 많으셨어요.
그럼 바로 두 분의 최종 점수를 공개하겠습니다.
맞습니다.
어?
황영님이 이 점 앞서가셔서 황영님 승리! 아쉽게 지킴이가 되지 못하신 초롱님께서는 아직 좌절하실 필요가 없습니다. 우리에겐 지구를 직접 지킬 수 있는 벌칙이 기다리고 있으니까요.
응?
이번에 준비한 벌칙은 바로 플로깅입니다. 초롱님께서는 뒤를 돌아 일부터 사 사이의 숫자를 말씀해 주세요.
확인해 주세요.
선물 뭐죠?
짜잔.
오! 아싸!
두 분 오늘 함께 진행하면서 어떠셨나요?
일단은 정말로 환경 보호를 내가 잘 하고 있었나? 라는 생각을 진짜 다시 하게 될 정도로 많은 반성을 했던 것 같아요. 무엇보다 <laughs> 제가 이게 당첨이 돼서 그런지는 모르겠는데 좀 약간 많이 부끄럽다? 이런 생각도 했던 것 같아요. 네, 그렇습니다.
저는 이번 지구를 지켜라 덕분에 몰랐던 사실들을 많이 알아가는 것 같고요.
역시.
그리고 마라탕 버릴 때도 이제 깨끗하게 세척해서 버리도록 하겠습니다.
의견 감사합니다. 두 분 모두 오늘 퀴즈를 계기로 환경보호에 대해 더 관심 가져주시길 바라며 퀴즈를 마치도록 하겠습니다. 모두 안녕! 안녕!
안녕!
안녕하세요, 여러분. 저는 저번 지구를 지켜줘에서 아쉽게 탈락을 했던 초록입니다. 오늘 플로깅할 장소는 바로 여기 있는 공원이에요. 갈산공원이라고 하는 곳이고, 오늘 플로깅 봉투 여기 챙겨왔거든요. 여기에 가득 채워서 돌아가는 것을 목표로 한번 시작해보도록 하겠습니다. 화이팅!
안녕하세요. 초록이고요. 오늘 플로깅 활동의 결과물을 보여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짠! 완전 쓰레기 낭낭하게 채워서 돌아갑니다.